자, 게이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dmonktv 디몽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한성컴퓨터가 내놓은 기계식키보드입니다. 청축이고요. XK1 보스몬스터 KLV77입니다. 오테뮤 스위치가 들어간 청축 키보드입니다. 가격은 11만원대고요. 미리 말씀드리자면 한성컴퓨터 측에서 제품을 제공한 거예요. 제가 돈 주고 산 거 아닙니다. 레벨 77이라고 할게요. 레벨 77 같은 경우에 청축, 적축, 그리고 갈축 이렇게 세 모델로 출시가 됐는데 이 제품은 청축이에요. 바로 열겠습니다. 짜자잔. 하얀색이에요. 아, 되게 옛날 IBM 키보드 같은데? <laughs> 어쨌든 바로 열겠습니다. 이렇게. 포장은 굉장히 깔끔해요. 진짜. 본체가 나오고 보스몬스터 매뉴얼입니다. 한 장 딸랑 들어있어요. 분량 없어 보이네. 됐어요. 제품 마감은 깔끔하네. 재밌네 이거 제품이. 자, 됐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USB 방식입니다. 이렇게 금도금이 되어 있습니다. 패브릭 케이블 아니에요. 그냥 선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중 구조입니다. 밑면엔 플라스틱이고 윗면엔 약 2mm 두께의 메탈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 커팅으로 멋을 더했죠. 다이아몬드 커팅, 저도 좋아합니다. 보는 각도에 따라서 빛이 번쩍번쩍이니까. 전반적으로 그 마감이 완전히 깔끔하진 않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전 솔직하니까요. 역시 손목의 무리를 덜 수 있는 스텝 스컬처 2 방식으로 만들어졌어요. 자, 그리고 키캡 역시 이중사출, 저번에 말씀드렸던 거 더블 인젝션 방식으로 키캡이 만들어졌는데 문제는 한글 폰트는 달라. 제가 알기로 이게 레이저 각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똑같아요. 옆면 재질 똑같습니다. 플라스틱이에요. 흠집은 굉장히 쉽게 날 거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긁으면 아마 흠집이 날 겁니다. 양쪽 중간 총 6개의 러버 패드가 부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역시 높낮이 조절 가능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부분은 생각보다 견고해 보이네. 쉽게 빠질 것 같진 않아요. 그죠? 잘 밀릴까요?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기계식 키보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인가요? 키감이죠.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스카이 디지털보다 훨씬 더 가벼워요. 느낌이 더 조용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건 뭐 개인적인 느낌이니까 한번 여러분도 들어보실래요?
뭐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어쨌든 직접 제가 키보드를 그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커스텀 모드를 포함해서 6가지의 라이트닝 기능이 포함이 됐어요. 빛이 이렇게 빛의 강도가 강하지가 않은 것 같은데? 오, 보이십니까? 오, 이쪽에도 빛이 나는구나. 불 바로 끄겠습니다. 무한동시 입력은 뭐 기계식 키보드 다 되는 거고, 큰 차이 없어요. 내가 지금까지 계속 써봤는데. 오, 뭐 이런 느낌? 브레스 모드, 숨쉬기 모드죠. 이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주는 거고, 이거는 물결. 오, 옆에 사이드에도 이게 있어가지고 보이십니까? 이렇게? 야, 마치 니드 포 스피드가 생각이 나는데, 옆에 빨간색. 크, 남자의 색깔이죠. 레이저 각인이 된 한글 폰트, 그리고 기호에는 빛이 투과되지 않습니다. 보이시죠? 이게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뭐 이건 취향에 따라 갈릴 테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뭐 저는 뭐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전반적으로 이렇게 할 게 많냐 이거 복잡하게. 아무튼 뭐 이 정도면 그래도 무난한 키보드가 아닌가 라는 결론을 내리면서 오늘의 언박싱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끄러 시끄러. 제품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저는 뭐 리뷰가 아니라 언박싱이기 때문에 아주 깊숙하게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dmonktv 디몽크였고요. 한성 보스몬스터 KLV77 제품 언박싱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졸려. 졸려, 진짜 졸려. 자야 될 것 같아. 자야 될 것 같아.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경쾌한 타건감. 뭐 이렇게 좀 마무리를 짓고 싶어요. 그리고 뭐 다이아몬드 커팅, 뭐 알루미늄 상판, 뭐 이런 거, 그리고 기대했던 것보다 좋은 제품 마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뭐 아주 완벽해 보인다는 건 아니에요.